출애굽기 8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모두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의 강에만 있으리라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아멘. 저는 함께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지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나눌 내용은 두 번째 재앙, 그 개구리의 재앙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개구리는 애굽에 있어서 헤게트라는 여신, 하나의 신입니다. 이 헤게트라는 여신은 이렇게 존재를 존재케 하는 그들의 쿠룸이라는 신이 있는데 그 신을 섬기는 또 여신입니다.
信じる
개구리 모양을 한 몸은 사람인 헤게트가 풍요와 풍산을 가져다 준다고 애굽에서는 믿고 있었습니다.
姿を豊かなんです。
풍요, 풍산, 다산, 이것은 하나의 그 자체로 신이죠.
このままの神でした。
오늘날로 치면 돈이죠.
意味だったらお金ですね。
부동산이고 물질입니다.
不動産の
많은 재산을 갖는 것 그 자체가 하나의 신이죠.
財産を持ってるのが神です。
그것을 하나의 형상으로 만들라 한다면 사람들은 아마 우리의 지금 현대인들은 화폐 모양으로 만들거나 거기에 있는 화폐에 그려져 있는 인물을 떠올릴 수 있겠죠.
を作ると思ったら、の金ですね。書いてある、そういう
애굽 사람들에게 다산과 풍산의 신을 하나의 형상으로 만들라 하면 그 중에 하나가 개구리라는 것입니다.
様のカエルですね。
지금 우리 교회 입구에도 개구리가 많이 있어요. <laughs> 개구리는 많은 자식들을 낳아서 금방 번식이 되고 번영이 됩니다.
ちっちゃいカエルがたくさんしますね。
지금은 저출산의 시대죠.
そして今は
한 집에 자식을 하나, 둘, 많으면 뭐 셋, 넷 정도 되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자라셨을 때 그 가정에서는 하나, 둘, 둘, 셋만 낳으면 적게 낳은 그게 저출산 아니겠습니까?
一人少ないけど、時には
그렇죠?
少ないと思います。
그래서 뭐 많이 낳으면 10명, 형제가 10명도 가까이 되는 그런 때가 아니었겠습니까?
そういう時代
이 고대 근동사회에서, 고대 사회에서는 다산은 곧 재산이고 노동력이고 그 자체로 부유함입니다.
その財産
그래서 어떻게든 자식을 많이 낳는 여인이 존중을 받고 칭찬을 받지 않았겠습니까?
どういうふうにそういうお母さんが
그런데 반해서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과 사라를 봤을 때 그런 다산과는 전혀 상관이 없고 오히려 반대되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풍요와 다산이 아닌 저주를 받은 가정이 아니었겠습니까?
そういう反対 の二人でした。家庭じゃないですかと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에게 늘 약속하셨던 게 뭐예요? 너로 하여금 수많은 자손들로 하여금 번영하게 하고 번성케 하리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しました。あなたもうたくさんるって約束しました。
애굽에 있어서는 이미 그들은 많은 것을 가졌고 그 많은 자본으로 더 많은 것들을 불어내게 하죠.
それたくさんの財産を持ってるし、
그것을 자본주의 시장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そのもっと
더 많이 가진 자가 더 많은 것을 증식할 수 있는 그런 경제 체제죠.
経済
날 때부터 없는 사람은 더 이상 성장하고 싶고 번영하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게 이 시대 아니겠습니까?
時にができないその時代でした。
자본이 없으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살 수가 없어요.
資本ない時には何にもできない。
근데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에서 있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셔서 아브람과 사라 무자식인 그 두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얼마만큼 자손들이 많게 하시냐?
創造者でした。たくさんの子孫
애굽을 뒤엎고 애굽을 가득 채운 이 개구리만큼이나 자손들이 많아지게 하셨다는 겁니다.
たくさんの子孫たちが
따라서 이 개구리의 재앙은요, 애굽의 헤게트라는 그 여신에 대한 심판이기도 하겠지만 동시에 애굽 땅에서 번성하고 번영한 하나님의 자손들의 상징이기도 한 것입니다.
カエルの神のたちの創造でありました。
사실 파라오는 애굽 땅에 있는 수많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점점 번영하니까 그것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発展して
인구 조절 정책을 했죠. 그래서 남자아이들을 다 죽여라.
でも
그래서 나일강에 아이들을 죽이고 던져내는 그런 정책을 펼치지 않았습니까?
政治をしました。
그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인 것입니다.
神様の裁きがありました。
내가 번성케 하는 걸 사람이 막을 수 없다.
伸びるようなことを
하나님의 복은 결코 사람이 억압하거나 억제할 수 없다. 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주 절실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見せます。
첫 번째 재앙이었던 나일강이 피가 되는 재앙에서 바로의 태도, 보여줬던 바로의 태도가 어땠죠?
ナイルの川どうですか？何もなかったんです。
관심이 없었어요.
関心がなかったんです。
그리고 그냥 돌이켜서 궁으로 들어가 버렸죠. 7장 23절입니다.
戻りました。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그러나 두 번째 재앙에서는 바로가 관심을 갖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었습니다.
だけど
왜냐하면 파라오 자신도 이 재앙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개구리가 어디까지 갔습니까?
どこまで行ったんですか？
바로 파라오의 궁, 집과 그리고 침실, 방과 침상, 침대 위까지 올라갔어요.
そこまで
파라오는 그전에는 나한테 직접적인 해가 없으니 두렵지도 않았고 무섭지도 않았던 것이죠.
なかったんで怖かさなかった。
자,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개구리가 물에서부터 올라왔죠. 그래서 원래 물에서부터 계속 올라오는 겁니다. 계속 올라오는데 이게 끊임없이 올라와요. 마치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올라와도 올라와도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ないように
그래서 온 땅을 덮더니 나중에는 파라오의 궁까지 올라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考えます。
그런데 자, 하나님께서는 이 개구리가 올라와서 어디부터 시작해서 어디로 퍼지냐? 3절을 볼까요?
3節見ましょう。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내 궁과 내 침실과 내 침상위와 내 신하의 집과 내 백성과 내 화덕과 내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다.
あなたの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방향, 이게 바로 물에서부터 온 땅의 백성들에게 그리고 신하들에게 그리고 침실과 궁으로 갈 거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번엔 직접적으로 이 파라오가 벗어날 수 없고 자유로울 수 없는 재앙임을 보여주시기 위해 파라오의 궁과 침실로부터 개구리가 점점 퍼진다는 그 그림을 보여주신 거죠.
私が
물론 물에서부터 올라온 것은 맞습니다만 지금 이 초점은 파라오도 자유로울 수 없다.
ファラオも自由になら
하나님의 재앙을 모르는 척 할 수 없다.
災いを
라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겁니다.
ということを見せています。
바로와 그의 신하들에게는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問題を解決はできません。
그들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끝까지 자존심을 세우는 것밖에 없었죠.
を持っていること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자존심으로 똑같은 재앙을 만들어내고 흉내내는 것밖에 못합니다.
だけする。
결국 이 재앙의 사태를 더 가중시킬 뿐이죠. 8장 7절 한번 볼까요?
8章7節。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여러분, 이들이 지금 해야 할 일은 개구리를 내보내고 쫓아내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することじゃない。
지금 파라오는 숨이 막힐 지경입니다.
息が苦しいです。
예, 그들의 침실에도 개구리가 올라와 있고 잠을 자고 싶어도 개구리가 얼굴 위에 올라와 있다고 <laughs> 생각해 보세요.
上にあったり、
예, 입술에 뭐가 닿는데 아내 입술이 아니라 개구리가 <laughs> 와서 하고 있고, 예, 온몸 몸속에 막 개구리 팔딱팔딱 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口が何が動け歩いてる。
아주 미칠 지경일 겁니다. 그래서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갑갑합니다.
もう苦しいですね。
그래서 그 다음날 잠도 못 자고 일어나서 신하들을 불렀는데 이 신하들의 얼굴도 다들 잠을 한숨 못 잔 얼굴이죠. 왜냐하면 그 개구리는 바로와부터 바로의 신하들에게도 미쳤기 때문입니다.
部下たちに
그들은 아마 대책회의를 했을 겁니다. 비상 대책 회의를 열어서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問題を
해결 방법에는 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ないなかったんですね。
갖다가 쌓아놓고 버려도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捨ててもまだ来る。
그러나 모세와 아론에게는 지고 싶지 않은 마음에 야, 우리도 이거 할 수 있어 하며 흉내를 내고 따라합니다. 그러나 이 재앙을 없애야 되는 그들이 재앙을 가중시켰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죄로 인해서 일어난 수많은 재앙들이 있지 않습니까?
災があります。
아주 표면적으로 보면 생태계 파괴입니다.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계속 틀어놓죠.
作った
편하게 살기 위해서 자동차를 시동을 걸고 결국 이것이 환경을 더 파괴를 시키고 악순환이 일어나서
悪循環になる。
더 날씨가 더워지고 더 에어컨을 의존하게 되고 더 자동차를 타게 되고
自動車を
결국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재앙을 더 가중시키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できることは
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의 태도의 변화입니다.
態度です。
아까 얘기했듯이 첫 번째 재앙 때는 관심도 가지지 않다가 두 번째 재앙이 일어나자 바로는 처음으로 관심을 보입니다.
関心を持ってます。
그전에는 나하고 상관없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그 일이 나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니 그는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자기 신하들을 모았는데 방법이 없으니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から起こったんですね。
피라미드 꼭대기에서 모든 것을 군림하고 다스리는 그 바로가 자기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것,
できないことがあることで、
자기의 똑똑한 사람들, 지혜자들, 요술사들, 마술사들을 불러다가 아무리 이 문제를 해결하라 라고 얘기해도 해결할 수 없는 그 한계를 깨달았을 때 그는 비로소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너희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 좀 해달라라고 부탁을 합니다. 8절 말씀 한번 볼까요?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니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자, 이 재앙을, 문제를 해결해 주면
題は問題を解決
너희로 하여금 여호와께 나가 제사를 드리게 해주겠다라는 조건을 내겁니다.
条件を課します。
사실 이것은 우리 신앙, 기독교 신앙으로 봤을 때 좋은 태도가 아니죠.
選択に問題が解決し
문제가 해결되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겠다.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이 문제가 우리에게 닥쳤다는 것을 알아야 되죠.
たことを
그래서 우리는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 재앙이 내게 벗어나 오히려 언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자로서 구원을 받는 자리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いきます。
그러나 바로는 이 재앙을, 개구리를 떠나게 한다면 순종하겠다라는 순서가 뒤바뀐 모습으로 모세와 아론에게 청을 하고 있습니다.
追い出したら求めてます。
자, 그러자 모세가 바로에게 대답을 하는데 아주 재미있는 코미디와 같은 장면이 나옵니다.
面白いの少年が
9절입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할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지금 파라오에게는 너무나 시급하고 다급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忙しい気持ちが
이 개구리 좀 빨리 어떻게 좀 내보내는.
早く追い出す。
우리로서는 할 수 없으니 너네 아들 여호와 하나님께 제발 이것 좀 개구리 좀 빨리 내보내게 하라 합니다.
王にをお祈りしてください。
그때 모세가 뭐라 얘기해요?
モーセが何を答えます。
언제 나가게 기도를 할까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お祈りしますか？
말 그대로 지금 모세는 지금 코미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そういうふうに答えます。
바로도 태도를 바꿨지만 우리 모세도 태도의 변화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態度を変えた態度の変化がある。
그전에는 저는 뻣뻣한 자라 할 수 없습니다.
前は私はもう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했던 모세가 이제는 바로 앞에서 여유를 부리고 있지 않습니까?
いたすの前に余裕があります。
예.
余裕満々ですね。
언제 기도할까요?
お祈りします。
언제 내보낼까요?
返しますか？
그때 파라오는 뭐라 얘기합니까?
は何を答えますか？
10절입니다.
10節です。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여러분 생각에 당장 지금 기도해달라라고 해야 되는데 왜 파라오는 내일이니라 라고 했을까요?
お祈りしてって言ったの。なぜパラオは明日ってお祈りしたんです
생각하려고. 예, 그것도 좋은 생각입니다. 내일까지 있다 해서 오늘까지 우리가 해보는 데까지 해보고 만약에 내일 오기 전까지 문제가 해결되면 이건 니네들의 하나님이 한 게 아니다라고 얘기하기도 딱 좋죠.
か？ことをして問題が考えてるんです。
예, 그것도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들에게 하나의 기도라는 태도, 기도라는 하나의 방법은 굉장히 시간이 좀 걸려요.
お祈りのは時間がかかりま
예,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 지금부터 해도 내일까지, 내일이나야 이게 영향을 미칠 거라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す。明日までいいんじゃないかなの
예. 그러나 하나님은요, 어떤 우리들의 기도의 행위에 맞춰서 기도가 어느 정도 시간이 쌓여야지, 또 공이 있어야지, 돼야지만 하나님 응답하시는 분은 아니시죠.
時間がいっぱいで、いっぱい何時に答える。
왜냐하면 모든 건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やり方で働く。
자, 그래서 모세가 얘기를 합니다. 네, 10절입니다.
10節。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자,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서 아마 궁궐에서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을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내일이니까 내일 가서 기도해야지 싶은 생각이 들지만 모세와 아론은 바로 하나님께, 즉시 하나님께 기도를 했죠.
始まりまし
아마 바로 앞에 서서 나갔을 때 맨 처음에는 긴장도 됐을 거예요. 그 완악한 바로가 또 얼마나 우리에게 면박을 주고 또 얼마나 무시를 할까. 그런데 그의 태도가 완전히 180도 바뀌어서 언제 이걸 좀 제발 이 개구리 좀 떠나게 해라. 그러자 모세가 아, 상황이 바뀌었구나라는 것을 알고 언제 기도하면 좋을지 알려주십시오 라고 했으면 모세가 굉장히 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구나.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끌고 가시는 거구나 깨닫게 되고 아마 빨리 하나님과 만나고 싶었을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께 기도를 빨리 드리고 싶었을 겁니다.
捧げましょうという気持ちが
그래서 모세가 다음날 기도를 한 것이 아니라 나와서 기도하고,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그의 기도대로 어떻게 합니까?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게 되죠. 개구리는 물이 없으면 죽습니다. 그렇죠? 예, 물이 없으면 죽게 돼요. 알아서 죽어요. 왜? 그 표면이 물이 없으면 그냥 말라서 죽기 때문이죠. 근데 이 개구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디서 죽었어요? 바깥으로 나와서 지네들이 알아서 무덤가에 들어가 죽게 되었어요.
自分が死んじゃいました。
그러나 썩자 냄새가 얼마나 많이 나겠습니까? 자, 이 파라오의 변화된 모습 속에 우리가 생각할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15절 말씀 볼까요?
15節読んでください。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문제가 있을 때는 자존심까지 다 낮추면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모세에게 아, 정말 여호와께 좀 기도 좀 해달라라고 부탁을 했던 그가
問題があるところには、もう今カエルが書いたら、
숨을 쉴 수 있게 되자, 이제는 한숨 놓게 되자, 어떻게 합니까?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완강하게 했다라는 말은 그 마음에 무겁게 했다라는 의미예요.
なるの心です。
히브리어로 카바드라는 단어인데, 이 카바드는 파라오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 짐을 무겁게, 고역을 주고 짐을 무겁게 했던 그 카바드입니다. 자기 마음을 지금 어떻게 해요? 더 무겁게 만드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그 마음을 아주 견고하게 완악하게 하는 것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본다면 파라오는 자기 마음이 더 무겁게 짐을 쌓게 되는 결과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파라오가 숨을 쉬자, 이제 한숨 놓게 되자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는 모습, 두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첫 번째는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렇게 됐다는 거죠.
だけどエホバの御言葉になったんですね。
파라오의 그 마음의 완악함은 파라오의 의지로 인한 것이죠.
意地にすべての
그러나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시나리오 안에 이미 적혀져 있는 것이죠.
あることです。
따라서 이 파라오의 완악함은 하나님의 계획의 수순에 불과한 것입니다.
計画の中です。
하나님의 이 재앙이 파라오에게는 심판이지만 동시에 이 심판, 파라오의 완악함과 반대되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에게는 구원의 빛이 된다는 것입니다.
砂漠だけど耳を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구나.
子孫たちは救われてるな。
눈에 보이지 않지만 파라오가 지금 여호와께 구하는 모습, 그 소식을 들었을 때 하나님이 지금 한 걸음 우리에게 더 다가오셨구나라는 것을 그들은 그 존재, 하나님의 존재를 조금씩 자각하고 인지하게 됐을 것입니다.
目に見えないけど感じることになります。
애굽에서는 신과 같았던 그 피라미드 꼭대기에 앉아있는 파라오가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모습, 이랬다 저랬다 하며 흔들리는 모습, 그것을 이스라엘 자손들이 보고 들을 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버리지 아니하셨구나, 우리에게 지금 찾아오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다는 것입니다.
ない姿を見て、捨てられなかったことを感じました。
두 번째로 파라오의 그 의지적인 측면에서 파라오의 변심을 우리가 한번 볼 수 있습니다.
ファラオの
그는 첫 번째 재앙 때는 직접적으로 내게 문제가 화가 미치지 않았으니 전혀 관심조차 갖지 않았죠.
初めての災がもなかったんだけど、2回目の家庭に家族に
그러나 자기의 가정에, 자기의 가족에, 자기의 신하들에게 이 재앙이 미치자 그제서야 이는 정신을 차리고 여호와께 기도를 구합니다.
災が神様にお祈りをします。
그러나 이 파라오의 눈앞에 있는 문제만 해결하는 것,
ファラオの解決することは
문제의 근원인 근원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현상만 해결하는 이 파라오의 자세는 결국해서 계속해서 그 마음이 완강해지고 완악해지고 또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께 와서 살려주세요 하다가 눈앞에 문제가 사라지면 또다시 마음이 완악해지는 그런 반복을 계속해서 할 것입니다.
だけど、ファラオの계속になって助けて問題が継続にこれ繰り返します。
이것은 하나님의 그 말씀과 명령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これは特徴です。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集中している。
그래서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믿고 싶은 것만 믿는 자세이죠.
信じる
너무 눈이 부시면 손바닥으로 태양을 가리는 자이죠. 그래서 자기 눈만 부시지 않으면 된다. 라는 눈가림만 하는 신앙입니다. 이런 자세, 이러한 신앙으로는 그 마음의 무거운 짐, 카바드를 제거할 수가 없습니다. 여전히 무거운 짐을 내가 지고 엄발에 오줌 누기식으로 그때그때마다 그 문제만 해결하면 된다라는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이 우리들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재앙을 완전하게 그치게 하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모든 재앙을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이 재앙이 멈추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우리 신앙을 점검할 때 이 파라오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음을 고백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만 기도하고 문제가 없으면 교회 나오지도 않는 그런 자에게 과연 하나님의 재앙이 그칠는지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몸만 나와서 기도를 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엎드리고 무릎 꿇을 때, 비로소 우리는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 때 이 재앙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순종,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재앙이 구원으로 바뀌는 하나님의 열쇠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의 말씀, 주님 내가 귀로만 듣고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복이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러 오셨고 나를 오늘도 돌보신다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 다 체험하고 경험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